자, 서시. 야, 서시라는 시의 제목이 무슨 뜻이라고 했었는지 기억나니?
그 시집에서 작가가
시집에서 머릿말 대신에 쓰는 시라 그랬지. 그러니까 내가 쓴 시집, 시라고 하는 거는 특히나 작가가 자기의 생각을 쓰는 되게 많이 여러 개를 써놓은 그거의 모음집이잖아, 시집이라는 건. 그러니까 시집을 읽으면 이 작가가 어떤 사람인지 좀 알 수가 있거든. 근데 그 시집이 머릿말이 있어. 이 시집은 어떤 내용, 내가 쓴 시 중에 어떤 내용의 시들을 모아둔 것이다. 근데 그런 머릿말 대신에 서시를 딱 박아, 서론 대신에 서시를 박아놓은 거야. 그러니까 이 시집이 어떤 시집이고 내가 어떤 시인이냐면 이런 시 같은 사람이다. 나는. 이런 시를 같은 내용을 담고 있는 시집이다. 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거니까 되게 윤동주 작가를 대표하는 시인이라고 할 수 있겠지. 그럼 윤동주라는 사람은 우리 알고 있잖아. 어느 시대 사람이야? 일제강점기에 독립운동하다가 광복하기 2달인가 3달 전에 돌아가신 분이잖아. 윤동주 시인의 시를 보면 선생님이 그때도 얘기해줬지만 자아를 성찰하는 시가 되게 많다 그랬어. 자아 성찰. 스스로를 돌이키고 반성하고 스스로 괴로워하고 내적 갈등을 겪는 그런 시들이 되게 많거든. 그런 윤동주의 마인드를 딱 볼 수 있는 대표적인 시 서시. 우리 한 두 번 정도 했었는데요. 내신 기간 들어가기 전에 서시 보는 거 오늘이 이렇게 깊게 꼼꼼히 해주는 거 마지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내신 기간에 서시 해줄 시간이 없어요. 참회록, 쉽게 쓰여진 시, 별 헤는 밤, 홍길동전, 저 뭐야 동해바다도 한 번 더 해야 돼. 그런 거 하니라고 알겠니? 그러니까 잘 들어놔. 쓸 거 있으면 다 이 외에 내가 뭔가 더 쓸 게 있다면 더 쓰고. 알겠어? 자, 그래서 서시라는 제목을 통해 우리가 뭐 어떤 의미 알 수 있다. 이 시는 시인의 마음가짐과 삶의 자세가 너무 잘 드러나는 시인 거야. 그래서 이 시에서 이 시를 왜 배우냐면 상징 때문에 배운다고. 상징. 상징적인 시어가 되게 많은 시어지. 상징이라는 게 뭐야, 얘들아? 상징의 뜻. 추상적인 개념을 구체적인 사물에 빗대어 표현하는 것. 기억나? 추상적인 개념을 구체적인 사물에 빗대어 표현하는 걸 우리가 상징이라고 하잖아. 추상적인 개념이라는 게 뭐야?
눈에 보이지 않는.
그래! 눈에 보이지 않는 거야. 눈에 보이지 않는 걸 눈에 보이는 대상에 빗대서 표현을 한 거라고. 그래서 이 시에서 제일 중요한 상징이 뭐냐면 바람이라고 해서 바람. 어? 삼행에서의 바람과 구행에서의 바람이 뜻하는 게 달랐잖아. 기억나니?
이행 아니에요?
삼행이야.
아, 삼행이.
어, 삼행이야. 1, 2, 3, 4여서 삼행이야. 자, 그래서 시를 한번 쌤이랑 봅시다. 이거 시 외우셔야 돼요. 시험지 보면은 시 전문 다 뚫려 있어요. 시 외우셔야 돼. 기본적인 내용 얘는 있어야 돼, 머리에.
정신 개새.
진짜 여자애 나보다 잘하네.
너 못하잖아.
그럼 3대 0으로
팀빨.
이런.
응, 그럼 우리 떠? 내 이기면 진짜 실력이다.
그건 팀빨이지.
아니야.
실력이었으면 3대 0에서도 이겼어.
내 팀이 너무 쓰레기였잖아. 레반도프스키 체감이 너무 안 좋아.
나쁘지 않았어.
비니시우스 체감 개 좋아. 야, 봐봐. 야. 야. 야.
잠깐만.
아니, 봐봐. 씨. 아니, 이게 왜 되는지 모르겠어.
원래서 다 때려.
골키퍼 원래 골에 정이 많아. 나 알리송이야. 약간 지원이가 여기 있네.
어,
꾸며봐야지.
왜 그래?
어? 난 너한테 원한이 있어.
원한이 있다고?
어.
그렇구나.
자, <clears throat> 봅시다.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이 없기를. 여기서의 하늘이 상징하는 게 양심이지.
네.
도덕적인 절대적 기준이야. 그럼 이 하늘을 뭐랑 엮어서 내기가 너무 좋냐면 하늘은 말것만. 하늘은 말것만 해서 하늘도 양심이지.
네.
그러면 하늘 나 같으면 하늘은 말것만이랑 서시를 묶어서 쫙 낸 다음에 하늘은 말것만의 하늘 밑줄 기역. 그 다음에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 없기를의 하늘의 밑줄 니은. 밑줄 친 기역 니은의 하늘이 뜻하는 것과 비슷한 의미를 가진 시는 1, 2, 3, 4, 5 처음 보는 시. 밑줄 쳐져 있겠지 뭔가. 그럼 그 중에 니네가 양심을 뜻하는 시어가 뭔지를 찾을 수 있어야 돼. <coughs> 이해돼? 그런 식으로 문제가 나온다 이거야.
자, 그래서 죽는 날까지 내 양심에 빗대어 봤을 때 내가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부끄러움이 없는 삶을 살기를 바래. 이 화자는. 이 화자가 바라는 삶, 내가 바라는 삶을 먼저 딱 제시를 한 거야. 이해돼? 나는 죽는 날까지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흠 없는, 부끄러움 없는 그런 삶을 살기를 바래. 그러니까 어떤 삶이냐? 윤리적 도덕적으로 부끄러움이 없는 삶이라는 건 되게 순수한 삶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순수한 삶. 내 개인적인 욕심으로 인해서 잘못을 저지르지 않는 거잖아. 이해돼? 내가 피자 한 조각 더 먹으려고 안 먹은 척하고 이런 거 있잖아. 닭다리 두 개 다 먹고 내가. 이런 거 없는 삶. 그러니까 되게 순수한 삶인 거지. 나 한 개 먹었어. 너도 한 개 먹어. 이렇게 할 수 있는. 이해돼? 그런 삶을 바라는 거야. 화자가 바라는 삶의 모습이라고. 여기 옆에 써. 화자가 바라는 삶의 모습이라고. 화자가 바라는 삶의 모습이야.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는 말, 없는 그런 삶을 살고 싶은 거야. 근데 이런, 어떻게 보면 이런 삶을 살기가 쉽니 어렵니?
어려워요.
어렵지. 이미 너네 인생만 돌이켜봐도 부끄러움이 너무 많잖아. 흠이 많잖아. 숙제 안 하고 엄마한테 했다고 구라친다거나, 그런 것들이 많잖아. 엄마한테 친구랑 만나서 도서관 가서 공부하기로 했어 해놓고 딴 데 가서 논다거나, 그런 게 많잖아요.
그래서
그렇다 보니까 이게 되게 지켜지기가 힘든 거거든? 그렇다 보니까 이 화자는 어때? 잎새에 이는 바람. 아주 작은 어떤 문제만 생겨도 너무 괴로운 거야, 마음이. 이해돼? 그래서 두 번째, 3행이랑 4행에서는 뭐가 드러나? 화자의 내적 갈등. 아주 작은 일에도 괴로움을 느끼는 거야. 아, 내가 이렇게 살아도 되나? 화자의 내적 갈등이 드러나는 거야. 그러니까 나는 그동안 이렇게 살았어. 괴로워했다. 이렇게 얘기하지. 과거형이잖아. 그동안 나는 이렇게 살았다는 거야. 부끄러움 없는 삶을 살고 싶은데 그렇게 되지 못하는 것을 괴로워해. 그래서 이 삼행에서의 바람은 어떤 바람이라 그랬어? 내면적 갈등을 일으키는 원인이라 그래서 내면적 갈등을 일으키는 원인. 이 시에서 이 화자의 내면적 갈등을 일으키는 내용이 쉽게 씌어진 시나 참회록 별의 밤 같은 데서 나와. 연결지어서 쌤이 이따 수업해줄 거야. 자, 나는 그래서 괴로워했어.
아주 작은 시련, 아주 작은 갈등에도 괴로운 거야. 자, 그런 이게 과거, 난 그동안 이렇게 살았거든. 이게 힘들어서 아, 어떻게 해야 돼? 너무 괴로우니까 펜을 들고 시를 쓰면서 다짐을 하는 거야. 어떤 다짐? 이렇게 힘들고 괴롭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모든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겠다고 다짐하는 거야. 별이라는 게 어때, 얘들아? 빛이 없는 깜깜한 밤하늘에서 반짝반짝반짝 아주 희미한 불빛을 내지. 그래서 보통 별이 상징하는 것이 희망과 소망이야. 아주 우울하고 부정적인 상황에서도 반짝반짝 빛나는 나의 희망 또는 내가 바라는 소망, 나를 살게 하는 것. 그게 우리가 별이거든. 그러니까 그런 별을 바라보면서 저 희망, 소망 저런 것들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들을 내가 사랑해야지. 그러니까 괴로워하고 미워하다 보면은 미운 마음도 결국에는 날 괴롭게 하는 원인일 거 아니야. 그러니까 모든 것을 내가 품고 사랑해야지. 나의 괴로움마저도 품고 사랑하겠다 이거야. 그리고 나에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겠다. 이 나에게 주어진 길이라는 것은 뭘까? 내가 만약에 내가 쓴 시야 이게. 화자가 NI 쌤이야. 그럼 선생님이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니? 매 순간 너희한테 완벽한 강의를 해주고 싶은 거야. 그렇다 보면 잎새에 이는 바람, 수업을 다 끝내고 와서 아, 오늘 그것까지 해줬으면 애들이 더 잘했을 텐데. 아, 오늘 수업이 또 부족했네 하고 괴로워했다는 거야. 하지만 내가 바라는 내가 정말 훌륭한 선생님이 되기 위해서 나한테 주어진 길을 그래도 괴롭지만 걸어가겠다고 다짐을 하는 거야. 그래도 훌륭한 강사가 되기 위해서 오늘도 포기하지 않고 노력하겠다는 다짐을 하는 거야. 괴롭지만. 이해돼? 그럼 이건 뭐야? 미래에 대한 다짐이지 앞으로 그렇게 살겠다는. 나는 되게 괴로운 내면 갈등을 겪지만 앞으로 그래도 열심히 살겠다는, 꿋꿋하게 포기하지 않겠다는 다짐을 하는 거라고요. 그럼 여기서 나에게 주어진 길이 상징하는 게 뭐야? 내가 해야 할 일. 강사로서 내가 해야 할 일. 그걸 우리가 뭐라 그러냐? 소명, 천명이라고 해. 직업적 소명의식 이런 거 들어봤지? 책임감이라고, 책임감. 이해돼? 그래서 이거를 뭐라고도 해석하냐면 이 서시라는 시의 화자는 얘들아, 시에서 화자랑 시인은 늘 일치하니 다를 수도 있니?
다를 수도 있지. 다를 수도 있잖아. 나 여자 선생님이지만 남자 군인 입장에서 시 쓸 수 있다 그랬잖아. 근데 윤동주의 시는 대부분 그냥 이 시인이 화자다라고 해석할 수 있어. 왜? 자기 스스로가 괴로워서 쓴 거니까. 내 얘기를 쓴 거라. 일기처럼. 그러니까 이 시를 윤동주, 이 시의 화자를 그냥 윤동주라고 해석한다면 윤동주에게 주어진 길은 뭐겠어? 시인으로서 시를 쓰는 일이야. 시인으로서 시를 쓰는 일이야. 이해돼? 근데 이런 다짐을 하고 있는 지금도, 지금 이 순간에도 나의 희망, 소망, 나를 살게 나의 다짐 이런 걸 하는 순간에도 뭐가 불어? 바람이 불어. 이때의 바람은 뭐라 그랬어? 외적인 시련과 고통이라 그랬지. 외부적 시련. 그래서 사변에서의 바람은 내 마음을 괴롭게 하는 거고, 마음. 마지막 행에서의 바람은 외부의 시련과 고통이야. 외부의 시련과 고통. 이해돼? 마음을 괴롭게 한다는 건 내가 수업할 때 이거 얘기해줬어야 되는데, 아 이거 해줬으면 더 좋았을 텐데, 이거는 외부의 시련이 아니잖아. 그냥 내가 혼자 괴로워하는 거잖아. 그건 삼행의 바람이라고. 근데 선생님한테 외부적 시련이라는 건 뭐가 있겠어? 예를 들어 코로나, 뭐 학생들이 다 학원을 쉰다든가. 이해돼? 아니면 뭐 원장쌤이 내 월급을 반으로 깎는다든가. 어, 이런 거야. 뭔 소린지 이해돼? 갑자기 건물주가 학원비 월세를 3배로 올린다든가. 이런 건 외부 시련이라고. 마지막 행에서 뜻하는 바람이 외적 시련이야. 밖에서 일어나는 나에게 일어나는 갈등들이야. 이해되시죠? 그럼 윤동주 시인에 대입해서 이 시를 한번 보면 윤동주 시인은 이런 삶을 살고 싶지만 너무 괴로워. 하지만 시인으로서 자기가 할 수 있는 일, 조선인으로 태어나서 자기가 할 수 있는 것들, 시인으로서 조선인, 식민지 조선인으로서 자기가 태어나서 할 수 있는 일들을 하겠다고 다짐하는 거라고. 이해돼? 그 와중에도 그럼 스치는 바람이 뭐겠어? 일제의 시련과 억압이지. 일제의 시련과 억압. 여기서의 바람은 뭐겠어? 윤동주 시인의 마음을 괴롭게 하는 건 일본의 폭력과 억압 때문에 내적 갈등을 하는 게 아니야. 나는 시인이거든? 그리고 윤동주 시인은 자기가 시를 쓰는 걸 시인인 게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일단 가, 준우야. 시를 쓰는 걸 부끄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이 시를 쓰는 것밖에 없다는 걸 부끄러워했어. 이해돼? 뭐 광복군으로서 독립운동가로서 밖에서 나가서 싸우는 사람들도 있는데 자기는 고작 시만 쓴다는 것을 부끄러워했다고. 그럼 독립운동을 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을 거 아니야. 근데 독립운동을 하려고 하니 가족들도 걱정이 되고 가족들 생각도 나고 자기 스스로의 미래도 걱정이 되고 여러 가지가 걱정이 되는 거야. 그게 내적 갈등이라고. 나는 한 점 부끄럼 없게 우리 조국을 위해서 목숨을 걸고 싸우는 것이 내가 바라는 삶이야. 그래야 내 도덕적인 찔린 양심의 가책이 없을 것 같아. 근데 그러자니 또 가족들이 신경 쓰여. 괴로워. 가족들이 날 걱정하고 가족들이 잡혀가는 거 아닌가? 그러자니 내 앞날이 걱정이 돼. 내가 내 가족과 앞날을 걱정하느라 선뜻 독립운동을 하지 못한다는 거. 겨우 내가 시나 쓰고 있다는 거. 이런 것들이 사맹의 바람이라고. 마음을 괴롭게 하는 거. 뭔 소린지 이해되니? 이해를 해야 돼. 윤동주 시인의 그때 그 상황과 심정이 아 그랬겠구나 힘들었겠네 이런 게 이해가 돼야 돼. 우리가. 이해가 돼? 자, 그래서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 오늘 스치운다. 뭐뭐 한다. 지금 하고 있다 이거잖아. 이게 현재. 그래서 이 시의 시간 흐름이 과거, 과거에 대한 반성, 성찰, 과거 성찰, 미래에 대한 다짐, 현재 상황으로 이어지는 거야. 과거의 성찰, 미래에 대한 다짐, 하지만 현재 좋지 않은 상황. 그럼 밤이라는 상황도 뭘 뜻하는 거겠어? 좋지 않은 상황인 거지? 빵빵한 거잖아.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스스로를 성찰하면서 다짐을 하고 있는 상황인 거야, 윤동주가. 밤에 바람이 부는 상황에서도 괴로워. 괴롭지만 한 번 더 그래도 해내야지. 그래도 끝까지 해보자고 스스로를 다잡는 내용의 시라고. 이해되세요? 자, 윤동주 시인은 이제 1917년부터 1945년까지 30살도 30살도 30년도 못 살고 돌아가셨죠? 20대에 돌아가셨어요. 자, 자유시, 그래서 이 자유시, 서정시, 형식이 정해진 게 없으니까 자유시. 시인 개인적인 다짐, 내면 성찰을 다루니까 서정시. 이 시의 주요 소재는 뭐래?
별.
별. 자, 이 시의 성격은 어떻대요? 성찰적이다. 과거 성찰이잖아. 그치? 성찰이고 고백. 나는 그동안 이랬다고 내 마음 상태를 고백하잖아. 이해돼? 어디가 성찰이고 고백인지 알아야 돼. 여기가 성찰이고 고백인 거야. 알겠니? 여기 옆에 성찰, 고백 써. 성찰, 고백.
야, 의지적이라는 건 뭐야? 어디가 의지적인 거니? 어디서 의지가 느껴져? 여기지?
아, 대충.
어, 여기지. 미래에 대한 다짐. 여기랑 여기서 의지가 느껴지는 거야. 의지. 의지. 괴로움에도 불구하고 하겠다라고 마음을 먹는 거니까 의지. 상징은 너무 많죠. 상징적 시어는 이거예요, 이거. 이거 다 상징적 시어야. 아셔야 돼. 얘 상징적 시어를 주제로 형상화한다고 해서 이거 밑에 다른 거야, 내가 바로. 상징적 시어가 뭐고 무슨 뜻인지를 이해하라고 이 밑에 다른 거라고. 어조는 고백적 어조고 시간 변화는 과거, 미래, 현재의 시각적 변화. 하늘과 별, 밤과 바람이 이미지가 뭐 된다? 대조된다, 대립된다. 맞아요?
네.
하늘과 별은 어떤 거야? 긍정적인 거고 밤과 바람은 부정적인 거지? 하늘은 화자가 바라는 삶이야. 하늘에 부끄럼이 없는 삶, 긍정적. 별도 희망이야. 윤동주 시인의 입장에서 보면 윤동주가 바라는 희망, 소망, 바라는 게 뭐겠어? 조국의 광복이지. 광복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 뭐야? 우리 민족. 일제에 탄압받아서 죽어가는 우리 민족. 그럼 모든 우리 민족, 우리나라, 우리 동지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되면 독립운동을 안 할 수가 있어? 없지. 일본의 강제 수탈 앞에서 죽어가는 우리 민족들을 사랑하겠다는 것 자체가 뭐야? 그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날 희생하겠다 이거야. 자, 그다음 여기까지 했어. 바람, 삼행에서의 바람은 내면적 갈등의 원인이 되는 거야. 마지막 행에서 바람은 밖에 있는 외부적 시련. 이거 쌤이 자세하게 설명해줬지? 자, <coughs> 모든 죽어가는 것 우리 민족, 이걸 사랑하는 거야. 이 시에서 시인 화자가 사랑하는 대상이 누구냐 하면 요거 쓰면 되는 거야. 이게 화자가 사랑하는 대상이야. 길, 우리가 걸어가야 하는 숙명과 운명. 밤, 암울한 현실, 윤동주 시인의 입장에서 보면 일제강점기. 선생님이 그때도 이거 봐줬는데 한 번 더 읽어봅시다. <coughs> 서시는 일제강점기인 1941년에 지어진 시야. 그럼 광복하기 거의 직전이지. 이때는 무슨 통치가 일어났대? 형광펜 천하 민족 말살 통치.
이때 일본이 뭘 했냐면 얘들아, 중국이랑도 전쟁하고 미국이랑도 전쟁하고 있었을 때야. 중일전쟁, 태평양 전쟁 할 때야. 그러니까 전쟁을 되게 큰 나라랑 두 곳이 두 개나 하다 보니까 물자가 많이 필요하지. 그러니까 그 물자를 조달하는 곳을 병참기지라 그래. 전쟁할 때 필요한 물자를 조달하는 곳. 조선을 병참기지로 삼은 거야. 그러니까 조선에 있는 모든 물자를 가져가고 군인이 모자라면 조선인들 데려다 쓰고 이런 거라고. 그렇게 조선에 있는 것들을 다 뺏어가고 조선인을 전쟁터로 내보내려면 어떻게 해야 돼? 너네는 조선인이 아니야. 일본인이니까 당연히 이렇게 갖다 바쳐야 돼라고 세뇌를 해야 되잖아. 그게 민족 말살 통치야. 너네는 한국인이 아니다. 민족성을 말살시키는 거야. 너네는 일본인이야 라고 하는 거야. 이해돼? 무슨 소린지? 그게 이루어지는 시기여서 모든 사상운동 탄압, 조선어 쓰지 마, 조선어로 신문 쓰지 마, 다 일본어로 배워, 일본어 배워, 일본어로 신문 써, 조선 역사 배우지 말고 일본 역사 배우고 일본의 조상들, 일본의 위인을 위해서 참배드려. 일본인이라고 계속 주입을 한 거라고. 이해돼? 이런 상황에서 정동주가 아니라 윤동주 시인은 이런 상황이었다고 알려주는 거야. 자, 동지랑 얘기해. 자기 생각 펼치기에는 산문이 좋지, 줄글. 시는 좀 그렇지 않니? 동지들을 시는 너무 감성적이야. 나약한 감성주의자로 만들어. 냉철한 산문이 좋은 거 아니니? 했을 때 윤동주 시인이 뭐라 그래? 시도 자기 생각 펼치기에 부족하지 않아. 그러니까 자기는 자기에게 주어진 길을 믿고 걸어가려는 게 저 주어진 길이 여기서 윤동주가 시를 믿고 끝까지 해보려고 한 거라고. 시를 통해서도 사람들을 바꿀 수 있다. 사람들 마음속에 살아있는 진실을 드러낼 때 문학은 온전하게 힘을 얻는 거고 그 힘이 하나하나 모여서 세상을 바꾸는 거야. 자, 그 다음 이건 윤동주 선생님의 친구가 쓴 글이야. 자, 1941년 9월. 그게 언제야? 이때지? 딱 시기가 겹치지? <clears throat> 당시에 김송 씨가 감시 대상이었던 데다가 집에 묵고 있는 학생들이 연희전문학생 교육할 때 김송이 연희전문학교 학생인가 선생인가 그랬어요. 이해돼? 그러니까 얘가 감시 대상이니까 그 친구들도 타겟팅이 돼서 이 하숙집에 맨날 일제의 눈초리, 감시의 눈초리가 이 집을 보고 있는 거야. 아무 때나 일본 형사가 찾아와서 책 이름을 적어가기도 하고, 무슨 책이냐? 사상검증. 한국책, 조선책, 조선 역사책 이런 거 없는지.
어? 고리짝, 고리짝이라는 게 뭐냐면 저 보석함 같은 거, 뭐 이렇게 나무 고리짝을 뒤져서 편지를 빼앗아가기도 하면서 우리를 괴롭혔다. 우리는 다시 하숙을 옮기지 않을 수 없었다. 하숙을 옮겨야 되는 상황 지경까지 됐어. 근데 그때 마침 <clears throat> 졸업반이었던 동주는 무척 바빴거든, 안 그래도? 앞으로 졸업하면 뭐하지? 졸업반이었으니 대학 졸업하면 뭐하지? 진학에 대한 고민. 시국, 우리나라가 지금 일본이 이렇게 폭압을 저지르고 있는 것에 대한 불안감, 우리 집, 가정에 대한 걱정, 그 가운데 하숙집을 또 옮겨야 돼. 이러면서 동주가 무척 괴로워했어. 이게 뭐야? 잎새에 이는 바람이야. 시를 쓰고 나라를 위해 싸우고 싶지만 그 와중에 내 미래, 우리나라에 대한 걱정, 가정에 대한 걱정 이런 것들이 잎새에 이는 바람이라고. 여기에 밑줄이나 형광펜 쳐두고 잎새에 이는 바람, 내면적 갈등의 원인 이렇게 써놔. 이게 삼행에서의 바람이라고. 삼행에서의 바람. 이게 삼행에서 말하는 내적 갈등이고 이건 뭐겠니? 이건 뭐겠니? 이게 구행에서의 바람이야. 외부 갈등, 외부의 시련, 일본의 시련. 이거는 구행에서의 바람이야. 외부적 시련. 이거는 윤동주의 내면적 괴로움. 뭔 소리인지 이해돼? 이런 걸 연결지어서 이해할 수가 있어야 돼. 아, 이게 이 내용 이거겠구나. 이것 때문에 삼행의 바람이겠구나. 이거는 구행의 외면적 시련이 이런 것들이었구나. 윤동주가. 이런 외적 시련을 겪으면서 마음속으로는 이런 것 때문에 괴로워했구나. 이걸 이해하셔야 되는 거예요. 무슨 소리인지 아시겠어요? 그 와중에 자기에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겠다고 생각을 한 거라고. 시. 오케이? 이거 세 번 쓰고 얘는 이렇게 많이 틀리면 안 된다. 요만큼밖에 안 보는데 다시 봐야 돼요. 응? 내일? 오늘 다시 봐야죠. 이건 지난주 건데. 아, 이거 빨리 좀 해줄게. 알겠지? 자, 이걸 기억을 하면서 쉽게 쓰여진 시를 봅시다.
와.
이걸 기억하면서 쉽게 쓰여진 시를 봅시다.